사실 오늘 우리 티메프 관련돼서 얘기 나오던 게 티메프 사태 터지고 한 얼마 안 있다가 저희가 상임위에서 했던 얘기 그대로 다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좀 만나셔야 된다. 소통해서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있어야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게 장관님도 아시잖아요.
네, 근데
공직에 오래 있으셨으니까 만나시면 장관님이 만나시는 것 때문에 야 그럼 뭐가 필요하냐, 우리가 어떤 대책 세워야 되냐, 미리 실무자들이 엄청나게 많은 소통을 하게 되잖아요. 장관님께서 여러 번 만나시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시면 조직이 일을 하잖아요.
네.
그래서 여쭈는 거예요. 왜 안 만나셨나?
의원님, 제가 비공개로 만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
비대위원장님은 아예 금시초문인 표정이시거든요, 지금.
아니요, 비대위원장 쪽을 만난 건 아니고요.
그러면 지금 약속하시죠. 종합국감 전에 한번 만나서 정리 한번 해주시고 보고를 해주시는 걸 지금 약속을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?
저희가 또 네, 제가 뵙고 또 직접 듣고 또 정부가 해왔던 거에 대해 설명도 드리고 어떻게 가져가실지 보겠습니다.
하여튼 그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걸로 이해해도 되는 거죠.
제가 비대위원장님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